<clears throat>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의 말씀, 신약성경 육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두 절의 말씀인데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이후에 아래 가보니까 제자들이 많은 사람에게 둘러싸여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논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상황 가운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찾아가서 아마 많은 것들도 질문하고 병자들도 데리고 가고, 예수님이 안 계신 가운데 제자들만 모여 있을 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모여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앞에 십칠 절 이하를 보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 아들이 지금 귀신 들려서 지금 말을 하지 못하는 어려운 병이 있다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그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십팔 절 이하를 보니까 그 아버지가 예수님께 하소연합니다. 제 아들이 귀신 들려서 땅에 넘어지고 입에 거품을 물고 이를 갈고 몸이 뻣뻣해지는데 제자들에게 아들을 데리고 가고 봤더니 제자들이 못 고쳐줍니다. 왜 예수님의 제자들인데 병을 못 고칩니까? 이러면서 지금 예수님 앞에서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미 능력도 주셨고 제자들은 그 전에 이런 병 고치는 능력, 귀신 쫓아내는 능력을 이미 발휘한 적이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절 이하를 봐도 예수님이 제자 열두 명을 세우셨는데 열두 명을 보내실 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셨다고 마가복음 삼 장 십사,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 봐도 열두 제자가 나갔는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가지고 나갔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미 능력을 다 주셨는데 오늘 지금 그 능력이 작동하지 않고 있는 본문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낸 적도 있었습니다. 옛날에 분명히 주님이 능력을 주셨고 그리고 실제로 귀신을 내쫓은 경험자인데 오늘 본문에 들어오니까 제자들이 귀신을 내쫓지 못하여서 망신에 망신을 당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이 아들을 부르셔서 오늘 예수님이 기적같이 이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이십육 절 이하를 볼 때 예수님은 이 더러운 귀신을 내쫓으시고 소년이 일시적으로 경련을 일으키면서 시체같이 되었지만 예수님이 일으키셨을 때 이 아들이 온전히 회복이 되는 기적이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야, 역시 예수님은 병을 고치신다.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많은 사람들이 다 물러가고 어느 집에 조용히 들어갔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물어봅니다. 예수님, 아까 우리는 왜 귀신을 내쫓지 못했지요? 분명히 우리에게 능력 주셨는데, 그리고 그 능력을 써본 적도 있는데 왜 지금 우리는 고치지 못했지요? 이런 것을 지금 조용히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온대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이십구 절 보면 예수님의 답변이 뭐냐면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능력을 분명히 주셨지만 이런 종류의 귀신은 기도로만 내쫓을 수 있다. 다른 말로 뭘까요? 너희가 기도가 부족하다. 너희가 그전에 이런 기적을 경험한 적이 있지만 너희가 최소한 이 일 앞에서 너희가 기도하지 않고 일하려고 했다. 주석을 보면 제자들을 평가할 때 이 제자들이 그동안에 능력도 받았지, 능력을 써본 적도 있지. 그러니까 지금 본문의 이 사건 앞에서는 제자들이 철저히 기도로 준비되지 못하니까 나는 옛날에 능력을 받았어. 이 능력으로 귀신 내쫓은 유경험자야. 나는 지금 기도 안 해도 그냥 귀신을 내쫓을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자만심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고 능력을 발휘했다가 오늘 본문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이런 망신을 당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기도를 했다고 할지라도 지금의 이 사건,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눈앞에 봤을 때 이 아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바로 지금 여기서 또 새롭게 기도하고 능력받아서 고쳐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기도하지 않고 지금 여기서는 하나님의 충분한 능력과 은혜를 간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기도 외에는 이런 기적이 벌어지지 않는다. 뒤집어 말하면 기도 안 해서 그렇다. 너희가 이 사건 앞에서는 기도 안 했다. 너희가 이 사건 앞에서는 기도가 부족했다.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예수님의 지적이었습니다. 흔히 우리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원래 능력이 있거나 날 때부터 능력이 있거나 아니면 한 번 능력을 받았으니까 이 능력을 평생 행사할 것이나 이런 식의 기대감이 있고 자만심이 있습니다. 흔히 이단이나 아니면 지나치게 목회자를 신적으로 높이는 이러한 문화 풍토에서는 사람에게 주목하지요. 이분에게는 원래 그런 능력이 있다. 이분은 눈 감고 해도 이분은 다 할 수 있다. 이분은 기도하지 않고 해도 이분은 평상시에 능력이 많아서 그냥 능력이 뿜어져 나올 것이다. 때론 우리에게도 그런 기대를 하지요. 내가 옛날에 많이 기도했으니까 이 사건 앞에서는 기도할 시간을 충분히 갖는 것보다는 나가서 일하고 내가 경험으로 하는 것이 낫다. 최근에 충분히 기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일을 잘할 수 있고 일을 많이 할 것이다. 자신의 능력에 대한 지나친 과신이죠.
나는 쭉 자신의 신앙적인 스펙을 얘기하죠. 그동안에 내가 고쳐본 사람들의 이야기를 쭉 하죠. 그동안 내 능력이 나타났던 걸 쭉 얘기하죠. 어디 어디 어디에서 어떤 병도 고치고 어떤 병도 고치고 어떤 기적도 있었고 어떤 기적도 있었고 사진을 보여주거나 신문 스크랩을 보여주거나 다 공개하면서 나에게는 원래 능력이 출중하다, 이런 자신감을 갖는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그 능력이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 후서 사 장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보배가 너무 대단하신데 이것이 어디에 담겨 있냐면 우리 안에 담겨 있는 걸 놓고 질그릇에 있다고 합니다. 질그릇의 특징은 금방 깨지는 것입니다. 질그릇은 금방 깨지고 별로 볼품이 없습니다. 금그릇도 아니고 은그릇도 아니고 질그릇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우리 자신은, 제자들도 지금 이걸 몰랐는데 우리는 다 질그릇에 부족하다. 내가 원래 아니면 지금 아니면 최근에 모든 자신의 경험과 모든 자신감을 내려놓고 오늘도 기도하면 기적이 있고 오늘 기도 안 하면 오늘 기적이 없다는 것을 우린 두려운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얼마나 어려운 때를 삽니까? 이때 우리에게는 기적이 많이 필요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건강과 우리의 노후와 우리 장래의 모든 것 기적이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자녀의 앞날의 미묘한 문제, 이건 기적이 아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통일을 위해 기도한다, 경제 회복을 위해 기도한다, 교회가 부흥되기를 위해 기도한다, 우리 인생의 많은 사건들을 놓고 기도할 때 이거는 다 기적 중에 기적인데 그 기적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하면 오늘 본문의 말씀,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사실은 딜레마가 이것이죠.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 왜 난 능력이 없을까? 왜 지금 기적이 없을까? 그러면서 우리는 많이 낙심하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지금 영광 중에 계시다가 내려오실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모습이 그런 거였습니다. 나는 왜 안 될까? 나에게 왜 바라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왜 내 삶에 기적이 많이 필요한데 기적이 없는 삶을 살까? 예수님 말씀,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바라는 소원은 너무 많은데, 바라는 기적은 너무 많은데 기도 외에 다른 것은 다 하지요. 기도 외에 다른 것은 다 하지요. 많이 만나봤고 열심히 일해봤고 열심히 좋은 대학 나왔고 좋은 직장 다니고 건강하고 나름대로 기도 외에는 다 해봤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그런 것들로는 기적이 벌어지지 않는다. 기적은 어디서 벌어지냐? 기도하면 기적이 벌어진다.
예수님의 제자라도 오늘 기도 안 하면 오늘 기적이 없다. 과거에 은혜 많이 받은 분들도 오늘 기도 안 하면 오늘 기적이 없다. 신앙은 현재형입니다. 능력도 현재형입니다. 교회도 현재의 기도가 필요하고 가정도 현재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있는가. 내 삶에 많이 부끄럽습니다. 나에게 왜 안 될까? 내 삶에 기적이 없을까? 부끄러워하는 제자들처럼 우리 인생에 너무 부끄러운 일이 많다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더 기도해야 된다. 이 정도 기도 가지고는 어렵다. 기도를 충분히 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이 벌어지는 것을 너도 믿고 다른 사람도 알아볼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된다. 남들이 우리 삶의 기적을 보고 역시 당신은 똑똑하니까, 역시 당신 열심히 일하니까 이런 칭찬하면은 이건 잘못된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역시 기도하더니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군요. 역시 당신은 기도하니까 기적이 벌어졌군요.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이런 말할 분위기를 갖춰줄 수 있도록 하나님은 기도하기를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기도 많이 하고 나서 기적이 벌어지게 하신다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들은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런 무능함을 가지고 때론 불평할지 모릅니다. 예수님 좀 잘 가르쳐 주셨어야지요. 예수님, 제가 이렇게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사람에 대한 케이스는 저에게 공부를 안 시켜주셔서 제가 못 고친 거 아닙니까? 아니면 이 귀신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제가 왜 못 고쳤지요? 여러 가지 이유와 변명을 가지고 지금 기적이 없는 것을 인간적으로 분석하고 평가합니다. 너무 센 귀신이었나? 왜 그랬을까? 이 지형이 안 좋은가? 여러 가지로 많은 인간적인 말들을 하면서 자기 합리화를 하죠. 우리가 심리학적으로 볼 때 자신의 부족함이나 잘못을 남들에게 투영하는 것을 투영, 투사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오늘 현저하게 부족한 문제를 나의 문제로 보지 않고 다른 사람의 문제로 보는 기제가 뭐냐면 방어 기제가 투영, 투사입니다. 투사하는 거죠. 당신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결국 내 삶에 안 되고 기적이 안 벌어지는 문제를 다른 데다가 투사하고 다른 사람에게 투사하여서 자신은 짐을 벗는 것입니다. 이게 교묘한 심리적인 하나의 기제입니다. 당신 때문이다, 너 때문이다, 그래서 이렇다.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어릴 때 우리 할머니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가 길거리에서 확 넘어지게 되면 보통 할머니들이 어떻게 하냐면 뭐 부주의하게 걸었구나, 돌이 있었구나 이렇게 말하지 않고 흔히 어떻게 하죠? 땅바닥을 막 손으로 치죠. 떼끼, 떼끼, 이 나쁜 땅, 이 땅바닥이 안 좋아. 아유, 넘어졌어. 떼끼, 떼끼. 그럼 손주는 약간 겸연쩍게 멋쩍게 일어나죠. 땅이 안 좋았구나.
땅이 안 좋은 게 아니죠. 땅을 떼끼떼끼 할 문제가 아니죠. 부주의하게 걸어서 그런 것이죠. 오늘날 우리가 인생의 모든 문제들 앞에서 왜 기적이 없을까? 왜 어려울까? 이 문제에 대하여 투사하면 안 됩니다. 심지어 기도에 대해서도 투사할 수 있지요. 내가 기도하지 않는데 남들의 기도가 부족하다고 불평과 원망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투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내 기도가 없는데 남들의 기도가 없어서 그렇다고. 근데 오늘 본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적으로 내가 기도해야, 오늘 여기서 내가 기도해야 기적이 벌어진다. 따라해 보실까요? 오늘 내가 여기서 지금 기도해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이게 오늘 본문의 영적인 진리입니다. 옛날에 많이 기도해도 남들이 많이 기도해도 그것이 중요하지 않고 오늘 내가 여기서 하나님 앞에 엎어져 기도하게 되면 그 자리에는 기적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흔히 어떤 분들이 요즘 시대는 기적이 없다, 왜 그런 말을 할까요? 기도 안 해서 그렇습니다. 기도해서 기적을 체험해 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은 기적이 다 끝났다고 얘기하죠. 자기가 기도 안 해서 자기가 기적을 못 보니까 오늘날 기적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기도하지 말자. 자꾸 퇴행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기도하면 기적이 있고 오늘 기도하지 않으면 기적이 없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오늘 본문에서 기도가 부족하니까 기적 잘 일어났었는데 기적이 오늘 멈췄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에 제일 필요한 건 뭘까요? 내 삶에 기적이 필요한데 기적이 필요하다면 기도가 필요하다고 고백해야 됩니다. 오늘 내 삶의 많은 문제들은 기적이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에도 교회에도 나라와 민족에도 기적이 많이 필요합니다. 기적이 많이 필요한 시대를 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실까요? 기적은 기도로 가능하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수많은 기적들 하나님께 기도하여 모두가 기적을 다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적을 일으키지 못하고 병을 고치지 못하는 무능함을 보였을 때 예수님께서 기도가 부족하다고 탄식하시고 지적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될 것 같은데 되지 않는 것, 아는데 되지 않는 것, 쉬워 보이는데 어려운 문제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삶에 기적이 많이 필요한 때에 주여 우리에게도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해야 오늘 기적을 주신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셨사오니 오늘 내가 이 자리에서 지금 뜨겁게 기도하여 오늘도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모든 기적들을 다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 우리 교회, 우리 직장, 나라와 민족 수많은 기적이 필요한 때에 우리가 기도하여 기적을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